그날 제 삶은 산산조각 났어요. 평생을 바쳐 쌓아 올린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걸 보면서 저는 생각했죠. 대체 이 모든 비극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 누구보다 성실하게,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했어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중견기업 미래산업을 일궈낸 성공한 사업가 박미숙. 존경받는 기업인, 자애로운 어머니, 넉넉한 할머니. 제 이름 앞에는 언제나 찬란한 수식어들이 따라붙었죠. 제 삶은 마치 잔잔한 호수 같았어요. 우아하고 평화롭게 빛나면서 깊이와 품격을 겸비한 듯 보였죠. 손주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주말 저녁, 따뜻한 볕이 드는 서재에서 고즈넉이 책을 읽던 오후, 친한 지인들과 함께 예술 공연을 관람하며 나누던 깊이 있는 대화들. 그렇게 제 인생은 완벽한 한 폭의 그림처럼 흘러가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 평온함 아래에는 이미 아주 오래된 깊은 균열이 숨어 있었던 걸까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제가 잊고 지냈던 과거의 그림자가 저를 덮쳐온 건 아주 작은 돌멩이 하나에서부터 시작됐어요. 그날은 유난히 고요한 화요일 오후였어요. 미숙은 서재에 있었죠. 책과 소중한 기념품들로 가득 찬 평화로운 성역 같은 곳이었어요. 그런데 초인종이 울리더라고요. 주중에 손님이 오는 건 참 드문 일이었죠. 오래 모셨던 가정부 김 여사가 문을 열었고 젊은 여성이 낡고 바랜 사진 한 장을 손에 쥔 채 서 있었어요. 김 여사는 살짝 당황한 기색으로 그 여성을 거실로 안내했고 미숙은 호기심에 발걸음을 옮겼죠. 그날 제 삶은 산산조각 났어요. 평생을 바쳐 쌓아 올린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걸 보면서 저는 생각했죠. 대체 이 모든 비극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 누구보다 성실하게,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했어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중견기업 미래산업을 일궈낸 성공한 사업가 박미숙. 존경받는 기업인, 자애로운 어머니, 넉넉한 할머니. 제 이름 앞에는 언제나 찬란한 수식어들이 따라붙었죠. 제 삶은 마치 잔잔한 호수 같았어요. 우아하고 평화롭게 빛나면서 깊이와 품격을 겸비한 듯 보였죠. 손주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주말 저녁, 따뜻한 볕이 드는 서재에서 고즈넉이 책을 읽던 오후, 친한 지인들과 함께 예술 공연을 관람하며 나누던 깊이 있는 대화들. 그렇게 제 인생은 완벽한 한 폭의 그림처럼 흘러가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 평온함 아래에는 이미 아주 오래된 깊은 균열이 숨어 있었던 걸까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제가 잊고 지냈던 과거의 그림자가 저를 덮쳐온 건 아주 작은 돌멩이 하나에서부터 시작됐어요. 그날은 유난히 고요한 화요일 오후였어요. 미숙은 서재에 있었죠. 책과 소중한 기념품들로 가득 찬 평화로운 성역 같은 곳이었어요. 그런데 초인종이 울리더라고요. 주중에 손님이 오는 건 참 드문 일이었죠. 오래 모셨던 가정부 김 여사가 문을 열었고 젊은 여성이 낡고 바랜 사진 한 장을 손에 쥔 채 서 있었어요. 김 여사는 살짝 당황한 기색으로 그 여성을 거실로 안내했고 미숙은 호기심에 발걸음을 옮겼죠. 스물 후반쯤 되어 보이는 그 젊은 여성 이서진 씨는 망설이는 듯 했지만 눈빛만큼은 단호했어요. 어린 나이에도 깊고 오랜 슬픔이 깃든 눈이었죠. 그녀는 자신을 이서진이라고 소개하며 미래산업의 창업주이신 박미숙 회장님을 뵙고 싶다고 했어요. 미숙은 정중했지만 경계심을 늦추지 않고 무슨 일로 왔냐고 물었죠. 서진 씨는 이내 가방에서 너덜너덜해진 빛바랜 신문 스크랩을 꺼냈어요. 미래산업의 초창기 성공에 관한 오래된 기사였죠. 하지만 미숙의 등골을 오싹하게 만든 건 기사 하단에 작게 실린 거의 눈에 띄지 않던 한 장의 사진이었어요. 희미하게 웃고 있는 젊은 남자의 얼굴과 함께 촉망받던 젊은 기술자, 비극적인 죽음이라는 짧은 문구가 있었죠. 서진 씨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마치 칼날처럼 고요한 분위기를 갈랐어요. 미숙의 침착했던 표정이 순간 흔들리더라고요. 아주 미세한 그림자가 그녀의 얼굴을 스쳐 지나갔죠. 김정우. 그 이름. 수십 년 동안 들어본 적 없는 이름, 기억의 저편 깊숙이 묻어두었던 이름, 미래산업의 급성장 초기에 있었던 다소 불투명했던 일들과 연관된 이름이었어요. 서진 씨는 말을 이었어요. 이번엔 목소리에 약간의 강철 같은 단호함이 묻어났죠. 미숙은 얼어붙은 듯 서 있었어요. 평소 우아했던 자세는 미묘하게 흐트러져 있었죠. 그 말들은 공기 중에 무겁게 떠다니며 완벽하게 조각된 듯 했던 그녀의 삶의 환상을 산산이 부수고 있었어요. 이서진은 단순한 방문객이 아니었어요. 그녀는 미숙이 철저히 봉인해 두었던 과거의 메아리였죠. 첫 번째 균열은 요란한 소리가 아니라 조용하고도 파괴적인 속삭임과 함께 시작된 거였어요. 한때 잔잔했던 미숙의 평화로운 삶은 이제 불청객의 잔물결로 표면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그 아래 숨겨진 탁한 심연을 드러낼 위협에 처했답니다. 그날 이서진 씨가 떠나고 집안은 섬뜩할 정도로 고요했어요. 닫힌 문 너머로 그녀의 발소리가 완전히 사라지고 나서야 저는 마치 거대한 얼음 덩어리가 심장을 짓누르는 듯한 느낌에 그 자리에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죠. 김정우. 수십 년 동안 애써 잊으려 했던 이름. 내 성공의 밑거름이 되었던 동시에 내 양심의 깊은 곳에 묻어두었던 그림자.
그 이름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자 내가 그토록 완벽하게 구축했다고 믿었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허상처럼 느껴졌어요. 밤은 길고 어둠은 짙었어요. 잠 못 이루는 밤마다 저는 과거의 파편들과 맞서야 했죠. 젊은 시절의 패기 넘치던 저의 모습, 성공에 대한 맹목적인 갈망, 그리고 김정우 씨의 희미한 미소. 그의 열정과 기술, 그리고 그 모든 것이 돌이킬 수 없는 비극으로 치닫던 순간들. 그때는 너무 어렸고 너무 절박했고 너무 많은 것을 바랐어요. 성공이라는 달콤한 유혹 앞에서 저는 눈을 감았죠. 작은 양심의 소리는 거대한 야망의 파도에 휩쓸려갔고 저는 애써 그 모든 것을 망각의 강 저편으로 밀어넣었어요. 하지만 잊혀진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은 아니더군요. 심연에 묻어두었던 그림자는 때가 되면 반드시 올라와 빛을 향해 기어오르는 법이니까요. 서진 씨의 등장 이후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식욕은 완전히 사라졌고 밤에는 악몽에 시달렸죠. 낮에는 멍하니 창밖을 응시하거나 서재에 틀어박혀 오래된 앨범 속 젊은 날의 제 모습을 마주하곤 했어요. 그때의 저는 참 맹목적이었고 때론 잔인했죠. 제 손때 묻은 성공의 증거물들, 수많은 감사패와 트로피들이 오히려 저를 옥죄는 사슬처럼 느껴졌어요. 사람들의 존경의 눈빛은 비난의 칼날처럼 날아와 제 심장을 꿰뚫는 듯 했죠. 이대로라면 제가 평생을 바쳐 지켜온 모든 것이 무너질 것이 분명했어요. 미래산업의 명성, 자식들의 존경, 손주들의 해맑은 웃음. 이 모든 것이 한낱 거짓 위에 세워진 누각이었다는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저는 그야말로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기분이었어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다는 유혹이 강렬하게 저를 흔들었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이 모든 비극이 저를 삼키도록 내버려 둘까. 하지만 그 순간 제 눈에 들어온 것은 오래된 가족 사진이었어요. 넉넉한 미소를 짓고 있는 제 남편, 늠름한 아들 부부와 사랑스러운 손주들의 얼굴. 이 사진은 제게 또 다른 의미로 다가왔어요. 제가 모든 것을 포기한다면 이 사랑스러운 가족들도 제가 쌓아 올린 허울뿐인 명예의 그림자 아래에서 고통받게 될 것이 분명했죠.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어요. 이대로 무너질 수는 없다는 절박함이 심장을 강하게 울렸어요. 그래, 내가 만든 과거의 그림자라면 내가 나서서 치워야 해. 죄는 죄대로 짊어지되 적어도 내 가족들이 이 추악한 진실에 희생되도록 내버려 둘 수는 없어. 제 안에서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투지가 마치 꺼져가던 불씨가 다시 타오르듯 스파크를 일으켰죠. 절망의 끝에서 저는 다시 일어서기로 결심했어요. 비록 그 길이 얼마나 험난할지 알 수 없었지만 이젠 더 이상 도망치지 않을 거예요. 제가 만들어낸 이 모든 비극을 제 손으로 직접 마주하기로 마음먹었죠. 그날 밤 저는 눈물을 닦고 굳은 결심을 했습니다.
결심은 거창했지만 현실은 냉혹했어요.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벼랑 끝에 선 심정으로 저는 잃어버렸던 저의 이성적인 면모를 되찾기 시작했어요. 박미숙은 누구보다도 철저하고 이성적인 사업가였으니까요. 먼저 이서진이라는 인물에 대해 파고들기로 했죠. 그녀는 누구이며 무엇을 원하는가? 그리고 김정우 씨와 그녀의 관계는 무엇일까? 저는 제게 가장 신뢰받는 비서 김 실장을 불러 조용히 지시했어요. 이서진이라는 젊은 여성을 찾아봐. 최근에 내 회사를 찾아왔던 사람이야. 신분을 숨기고 최대한 은밀하게 그녀의 배경과 동향을 조사해줘. 김 실장은 제 지시에 단 한 번도 이의를 제기한 적 없는 유능한 사람이었지만 이번만큼은 제 눈빛에서 평소와 다른 무언가를 읽었을 거예요. 저의 불안감과 절박함이 스며든 지시였으니까요. 며칠 밤낮을 새워가며 저는 회사 자료들을 뒤적였어요. 서진 씨가 들고 왔던 신문 스크랩의 기사를 다시 찾아 읽고 당시 미래산업의 초기 인력 구성과 프로젝트들을 하나하나 되짚어봤죠. 제 기억은 파편화되어 있었지만 자료를 통해 잊고 지냈던 조각들이 맞춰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중요한 단서를 찾아냈죠. 김 실장이 가져온 보고서는 예상보다 더 많은 정보를 담고 있었어요. 이서진은 놀랍게도 외곽 지역에 위치한 작은 공장의 비정규직 근로자로 일하고 있었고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었어요. 그녀의 가족관계, 학력 그리고 특이점까지 김 실장은 모든 것을 빠짐없이 조사해왔죠. 제가 가장 놀랐던 점은 그녀의 눈빛에서 읽었던 슬픔이 단순한 상실감이 아니라 뼈아픈 현실에서 비롯된 절박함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 순간이었어요. 그녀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약자였고 그만큼 강하게 저를 공격할 수 있는 무기를 지니고 있었죠. 동시에 김 실장은 이서진이 최근 몇 주 동안 몇몇 중소기업 관련 법률사무소를 방문했다는 사실도 알아냈어요. 그녀가 법적인 조치를 준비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였죠. 이 사실을 알게 되자 저는 순간적으로 안도했어요. 왜냐하면 그녀가 무작정 감정적으로 달려들기보다는 법이라는 틀 안에서 움직이려 한다는 것은 곧 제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있다는 의미였으니까요. 적어도 이대로 속절없이 당하지만은 않을 수 있다는 희미한 희망이 보였죠. 저는 즉시 회사 법무팀에 연락해 긴급 회의를 소집하고 이서진 씨의 움직임에 대비할 것을 지시했어요. 아직은 그녀가 직접적으로 미래산업이나 저를 거론하지 않았으니 비밀리에 진행해야 했죠.
이 작은 움직임, 즉 상대방의 의도를 파악하고 그에 맞춰 대응책을 마련하는 과정 자체가 저에겐 커다란 안도감을 주었어요. 마치 멈춰 서 있던 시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듯한 느낌이었죠. 그래, 이렇게라도 해야 해. 내가 먼저 싸울 준비를 해야 해. 그러나 이 짧은 승리감 뒤에는 또 다른 불안감이 스멀스멀 올라왔어요. 제가 그녀의 움직임을 파악했듯 그녀 또한 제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을 테니까요. 우리의 싸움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었어요. 이서진 씨의 첫 번째 움직임에 대한 저의 작은 반격은 오히려 그녀를 더욱 자극하고 상상할 수 없는 더 큰 위기를 불러올 도화선이 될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예감이 저를 감쌌습니다. 제 삶을 잠시나마 감쌌던 그 희미한 안도감은 마치 신기루처럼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서진 씨가 법적인 절차를 밟으려 한다는 사실을 알고 저는 그녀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통제할 수 있다고 믿었죠. 하지만 그녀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영리하고 훨씬 더 절박한 상대였습니다. 그녀의 반격은 제가 방어선을 구축하고 있던 전면전이 아니었어요. 저의 가장 취약한 부분을 가장 예측하지 못한 방식으로 찌르는 기습 공격이었죠. 그날 아침 잠에서 깨어나기도 전에 저는 전쟁의 한가운데 던져졌습니다. 쉴 새 없이 울려대는 전화벨 소리에 퍼뜩 정신을 차렸을 때 이미 제 아들과 며느리의 목소리에는 당황과 공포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무슨 일인지 묻기도 전에 그들은 격앙된 목소리로 온라인 탐사보도 기사를 언급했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유력 언론사의 자매지에서 저희 미래산업과 저 박미숙 회장을 정조준한 살벌한 기사가 터져나온 겁니다. 헤드라인은 제 심장을 꿰뚫는 칼날과 같았어요. 미래산업 회장 박미숙 성공 뒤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 젊은 기술자의 의문사 재조명. 그것은 단순한 기사가 아니었습니다. 철저히 계산되고 기획된 폭로였어요. 미래산업의 초창기 시절 김정우 씨의 죽음을 둘러싼 석연찮은 정황들을 다시 끄집어내며 교묘하게 짜깁기 된 익명의 증언들과 오래된 자료들을 이용해 저를 파렴치한 기업인으로 몰아갔죠. 기사는 김정우 씨의 죽음이 저의 성공을 위한 고의적인 은폐이자 희생이었다는 암시를 끊임없이 던졌습니다. 댓글창은 순식간에 난장판이 됐어요. 성공한 여성 기업인인 줄 알았더니 결국 돈벌레였네. 피 묻은 돈으로 쌓아 올린 기업이라니 당장 불매 운동해야 한다. 사람들의 비난은 들불처럼 번져나갔습니다. 제 등골에는 차가운 전율이 흘렀습니다.
이건 단순한 소송전이 아니었어요. 제가 평생을 바쳐 쌓아 올린 명예, 제 가족들의 자부심, 그 모든 것을 송두리째 파괴하려는 공격이었죠. 저를 존경하고 자랑스러워했던 자식들의 얼굴에는 혼란과 원망의 그림자가 드리워졌고 해맑게 웃던 손주들에게까지 추악한 소문이 닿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저는 끔찍한 고통을 느꼈습니다. 이사회는 비상 소집됐고 평소 냉철하던 임원들의 얼굴에도 두려움과 불안감이 역력했습니다. 주가는 폭락했고 주요 투자자들은 발을 빼기 시작했어요. 수년간 공들여 진행하던 대형 계약들은 순식간에 위기에 처했습니다. 회장님, 이대로는 안 됩니다. 즉시 성명 발표라도. 대표이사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진심이 담기지 않은 형식적인 해명은 오히려 독이 될 뿐이라는 것을요. 이서진 씨의 공격은 너무나도 정확했고 파괴적이었어요. 그녀는 법정에서의 유죄 판결보다 사회적 매장과 대중의 지탄을 노린 겁니다. 이제 저는 이서진 씨가 단순한 정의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대한 뼈아픈 복수, 대중 앞에서 저를 무너뜨리려는 거대한 복수극을 펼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적막한 서재에서 저는 태블릿 화면에 떠있는 기사를 응시했습니다. 제 우아한 손은 가늘게 떨리고 있었죠. 이서진 씨는 제가 한 발 앞서 나갈 것이라는 것을 간파하고 있었어요. 제가 법적 방어 준비에 몰두하는 동안 그녀는 측면을 파고들어 저의 아킬레스건, 즉 대중적 이미지를 공격했던 겁니다. 그녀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노련하고 집요한 상대였어요. 저는 절망의 심연 속으로 가라앉는 듯 했습니다. 저의 가장 깊은 약점을 이토록 정확하게 꿰뚫어보는 상대와 어떻게 싸워야 할까요? 이 비참한 공개적인 모욕으로부터 제 가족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존경받는 기업인 박미숙의 완벽했던 가면은 산산이 조각나고 그 아래 숨겨진 겁에 질린 여인의 얼굴이 드러났습니다. 이서진 씨의 첫 방문 이후 느꼈던 조용한 절박함은 이제 모든 것을 집어삼킬 듯한 거대한 폭풍으로 변했습니다. 이것은 협상이 아니었어요. 명백한 전쟁이었고 이서진 씨는 가장 치명적인 첫 일격을 날린 겁니다. 저는 어떻게든 대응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온 세상이 저를 지켜보며 심판하고 제 몰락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미숙 씨. 그때 김정우는 밤낮 없이 시제품 개발에 매달렸어요. 그러다 치명적인 설계 결함을 발견했고 위험하다고 출시를 미뤄야 한다고 수없이 보고했죠. 그런데 미숙 씨는 투자 유치를 서둘러야 한다며 그의 경고를 단순한 노파심으로 치부해버렸어요. 아니, 어쩌면 알고 있었으면서도 모른 척했을지도 모르죠. 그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어요. 미숙 씨, 당신이 재촉하고 외면했던 그 열정과 경고가 결국 그를 죽음으로 몰아간 겁니다.
이영수 씨의 목소리는 제 심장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제가 애써 외면했던 혹은 완전히 망각하려 했던 추악한 진실이 비로소 수면 위로 떠올랐죠. 김정우 씨의 죽음이 단순히 이용했던 비극이 아니라 제가 직접적으로 초래한 비극이었다는 사실은 저의 모든 것을 무너뜨렸습니다. 저는 그 순간 제 자신이 얼마나 비겁하고 탐욕스러운 인간이었는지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성공이라는 맹목적인 욕망 앞에서 저는 한 사람의 생명과 양심을 무참히 짓밟았던 겁니다. 이서진 씨의 복수는 결국 제가 스스로에게 내리는 업보였던 거죠. 더 이상 물러설 곳도 숨을 곳도 없었습니다. 저는 가장 먼저 가족들에게 모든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제 아들과 며느리는 충격에 할 말을 잃었고 그들의 눈빛에는 실망과 배신감이 역력했습니다. 저를 존경하던 아들의 눈빛이 흔들리는 것을 보면서 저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숨기거나 포장하는 것은 더 큰 죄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엄마는 너무나 큰 잘못을 저질렀다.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었어. 제 입에서 나온 고백은 차마 눈물조차 나오지 않을 만큼 건조하고 쓰디썼습니다. 그리고 저는 모든 것을 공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 평생의 역작이었던 미래산업을 잃는 한이 있더라도 제 이름 석자가 사회적으로 매장될지라도 저는 더 이상 과거의 그림자 속에 숨어 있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전 국민이 지켜보는 기자회견장에 섰습니다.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와 마이크 앞에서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김정우 씨의 죽음에 대한 모든 진실, 그리고 제가 저지른 잘못을 담담하게 고백했습니다. 저 박미숙은 오직 성공만을 좇아 한 사람의 젊은 생명을 외면하고 그 진실을 은폐했습니다. 저의 탐욕과 비겁함이 김정우 씨의 비극을 초래했습니다. 저의 성공은 피 묻은 성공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이 모든 잘못에 대한 책임은 제가 온전히 짊어질 것입니다. 기자회견은 일파만파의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미래산업의 주가는 폭락했고 저는 회장직에서 즉시 사임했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올린 명성은 하루아침에 땅으로 떨어졌고 저는 법적 심판대 위에 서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오랜 짐을 내려놓은 듯한 해방감이 밀려왔습니다. 저는 곧바로 이서진 씨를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저를 경계했지만 제 얼굴에 드러난 진심과 참회 앞에서 조금씩 얼어붙었던 마음을 녹이는 듯 했습니다. 저는 김정우 씨에 대한 저의 진심 어린 사과와 함께 그를 기리는 김정우 추모재단을 설립하여 젊은 기술자들을 지원하고 윤리적인 기업 문화를 조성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가족에게 실질적인 보상과 더불어 무엇보다 진심으로 죄를 갚고 싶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제 사과를 선뜻 받아들이지는 않았지만 더 이상 복수의 칼날을 겨누지는 않았습니다. 그저 지금이라도 다행입니다. 라는 나지막한 한마디를 남길 뿐이었죠. 몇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더 이상 미래산업의 박미숙 회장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김정우 추모재단의 이사로, 그리고 작은 마을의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의 머리칼은 더욱 휘어졌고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새겨졌지만 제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도 맑고 평온해졌습니다. 손주들과는 조금 서먹하지만 예전과는 다른 진실하고 깊은 관계를 다시 쌓아가고 있습니다. 제 삶은 더 이상 화려한 그림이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비로소 제가 잊고 지냈던 가장 중요한 가치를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성공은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그림자를 직시하고 상처받은 이들을 위해 진심으로 헌신하는 것임을요. 저의 죄는 영원히 지워지지 않겠지만 그 죄를 통해 얻은 깨달음으로 저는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가려 합니다. 저의 이야기는 성공의 이면에 숨겨진 그림자가 얼마나 무거운지, 그리고 그 그림자를 마주할 용기가 얼마나 큰 빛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를 말해줄 것입니다. 붉게 물든 노을을 바라보며 저는 한때 모든 것을 가졌지만 결국 자신을 잃었던 한 여인의 마지막 여운을 느낍니다. 이제 진정한 평화가 찾아왔음을 깨닫는 순간입니다.